성게. 자, 앞으로 네 개. 하나. 같이 따라서 둘.
둘,
그렇지. 셋.
셋, 넷.
넷. 위로 갈 거예요. 위로 두 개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. 시로 어르신 위로. 위로 해보세요. 위로, 위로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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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<laughs> 벌써 삼 초만 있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어깨가 어때요? 막 내려, 내려오고 싶죠? 자, 내려올 때 이렇게, 이렇게 내려보세요. 자, 밑에서 다른 손에 줘. 위로 올려. 또 여기서 이쪽 손을 줘. 들이와서 내려오고 안 바꿔. 그냥 올라와. 그냥 올라와요. 왼손 오른손 다 써야 되니까 여기서 바꿔줘. 쭉 내려와요. 그냥 와요. 이것도 그냥 와. 그냥 와요. 이렇게 귀가 내 팔이 될 수 있으면 귀에 붙었는 것이 한번 올라보세요. 아, 안 붙더라도 붙, 붙었는 것처럼 생각하고.
안, 안 된, 안, 안, 안.
안 되죠? 안 되죠? 멀쩡한 팔은 다 밭에 갔다 다음에 필했어. 자, 요렇게 줘요. 음, 위에서. 음, 위에서. 위에서. 이러면 팔이 아픈 줄도 모르고 지금 운동하고 있어요. 뭔가를 손에 잡고 있으면 운동이 되는데 맨손으로 하려고 하면 또 좀 심심하잖아. 그죠? 이게 우리 저 두 분 계시는 분들이 사주셨어요. 대한노인에서. 오, 사주셨어요. 멋지죠? 저한테 있는 공 우리 저때 보셨죠? 미끄리한 게 있었잖아. 잡기로.
팔배는 왜 안 올리노?
잡, 어, 잡기로 해. 팔 배 위에 올려보이소. 잘 안 됩니까? 자, 그래서, 자, 또 여기서부터 이게 성게볼은 이래가 좋아요. 지압도 되잖아. 자, 어깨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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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너무 좋아. 내 손이 내 딸이다. 내 손이 내 딸이다.
내 아들이 내 딸이다.
그 아들은 그냥 하, 언제까지나 아들이다.
내 아들이 최고다.
우리 집엔 아들 뿐이지 뭐.
아이고, 아들
<laughs>
우리 집엔 아들 뿐이야.
때문에 못 살아. 그 아들은 모르지. 맨 그렇잖아. 사모님도 아들 뿐이잖아.
우린 딸 있어.
아유, 그래. 아들 뿐이어서 아들이다 하는구나.
그렇게 그래, 딸 없는데 어야노.
아, 내 손이 내 딸이다. 아, 그래서 내 손이 내 아들이다 이 말이야.
그래서 네 약이다.
내 손이 약이다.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 오기 와서 와서 한 군데만 해주면 안 되고 항상 왼손을 사, 사용 좀 많이 해라 했지요, 제가. 자, 여기 툭툭 이쪽, 이쪽 끈을 많이 두드려줘야 돼. 그래서 이게 운동만 하는 게 아니고 조금 이따 나가 또 운동할 텐데 마사지도 좋아요. 이 성게볼을 생각도 못했어 나. 쪼매난 게 있었는데 이 큰 거 사주셔가 좋네. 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자, 이렇게 이쪽 손, 이쪽 손 때리고 받고 이쪽 손 때리고 받고. 어르신들 양쪽 잘 안 되더라고. 오케이, 이쪽 잡으시네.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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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